<coughs> 아, 오늘 신학생 분석하러 갑시다. 자, 뭐 한 시간 뭐 날린 거는 화가 나지 않아요. 저는 게임에 화를 내지 않습니다. 자, 오늘 신학생 패링아트라는 악세가 떴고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촉착 이런 느낌. 네, 반격기하는 악세사리로 알고 있는데, 자, 오늘 패링아트 뽑고 그 다음에 네, 분석까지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루시퍼 머누버, 네, 로켓 펀치 블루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떠도 감지덕지겠네요. 자, 그럼 질러보겠습니다. 아, 빡치기, 빡치기, 빡치기. 자, 괜찮아요. 패링아트만 나와도 됩니다. 로켓 펀치 이런 거 안 나와도 돼요. 만원대로 나오면 좋겠는데. 아, 너무 좋아요. 아우, 천원 감사합니다. 음, 완벽해. 자, 이렇게 생긴 악살이에요. 시끄러. 자, 오늘 이 액세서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만 원 지르긴 좀 너무 바보짓이니까 이렇게만 하자, 오늘은. 자, 일단은 패링아트 기술이 조금 복잡하네요. 한번 설명 보시면은 별 표시가 존나 많고 어, 거의 트리키 기어급이네. 자, 분석 가보겠습니다. 바이오엔 특수능력 슈페리어 크리티컬. 패링아트를 장착한 사용자의 화면에서 상대의 공격 중 C공격은 파란색, X공격은 초록색, 엑스씨 공격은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각 기술은 같은 종류의 공격에 대해 카운터 반정이 있고 성립되면 받아 넘긴 후에 자동 반격합니다. 동일한 강도의 공격을 완전히 무효화하면서 공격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는 별 표시를 해줬습니다. 뭐라는겨? 빠른 잽 씨씨씨, 그리고 엑스씨나 X면 이렇게 파생일 수 있다네요. 약간 공수도 세트 느낌인데, 그 다음에 엑스엑스, 엑스씨를 누르면 이렇게 탁탁, 그리고 엑스엑스씨. 음. 자, 이렇게 약간 이제 골든글러브처럼 정말 기술이 많습니다. 오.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대시 X 어퍼컷 기술이고요. 공격 발생 전에 X 공격에 대한 카운터. 아, 이런 거야? 샌드백 도와주세요.
음. 샌드백 엑스엑스 공격. 오, 잠깐만. 아, 이런 식으로. 씨씨. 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제트씨. 모으기랑 좀 늦게 쓸 수 있다네요. C 공격. 와! 아, 이런 식으로. 자, 제트엑스. X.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대시필. 엑스씨 공격에 대한 무적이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 점프에 급 강화하며 내려치는 기술입니다. 이건 카운터가 없고요. 그 다음에, 필살기. 기름과 전방으로 발사하는 기술이네요. 그 다음에, 반격기. <laughs> 평타, 평타. X 반격기, <laughs> 그리고 C 반격기. 그 다음에 엑스씨 반격기. 근데 이게 약간 타임 맞춰 눌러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일단 상대방 공격이 약간 심리적으로 있는 건데 일단 실전 한번 가봐야겠죠? 일단은 범위 기술 하나도 없습니다. 골든글러브를 약간 카운터 친다? 그런 느낌인데, 일단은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존나게 파워풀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힘카드고요. 패링아트. 그리고 스프리건! 스프리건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기본기 변하기 때문에 스프리건 초이 마인 중에 하나 가면 될 것 같은데 스프리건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프리건. 공수도 세트랑 약간 비슷한데 조금 이제 주먹질 잘하게 생긴 스킨 껴볼게요. 완벽하네요. 아니야, 골렘은 느려. 실전용이 아니야. 골렘은 느려가지고. 트윈스도 좋을 것 같아. 근데 무난하게 쓰려면 공수도 세트랑 똑같은 스프리건이지. 점프 X가 안 변하네요. 그럼 바운티어도 죽겠는데? 근데 솔직히 카운터를 어떻게 써? 썼네? 아, 쓰긴 쓰네. 으아, 오르겐! 카운터. 음. 색깔로 다 나온대. 리듬킹이라고 생각해봐. 상대가 골든글러브면 좋을 것 같은데? 상대가 골든글러브면 되게 좋겠다. 불팩이라든지 골든글러브. 야, 불팩 단판! 불팩 한번 껴주실래요? 불팩? 이거, 그러니까, 이런 악세는 솔직히 못 쓰고요. 평타가 존나 강한 악세. 각치기. 블레이드나 불팩. 블레이드나 불팩. 블레이드나 불팩. 나 바운티 낄게. 그리고 블레이드나 불팩. 일단은 악세에 대한 이해도가 존나 높아야 되는 난이도가 좀 높은 악살인데, 오케이, 블레이드. 블레이드 X 공격, C 공격 약간 심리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좋아, 좋아. 점프X 안 변해갈 때는 나름 대 아, 뭐 이거 필수했나? 자, 필살기 십오 조 엑스씨니까. 외인 잡을 때 좋아? 요즘 누가 외계인형 써? 아, 이걸로 씹는 게 더 좋겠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X나 C로 하는 게 아니라 제트씨나 제트엑스로 X 공격이나 C 공격 씹는 게 더 좋아 같은데? 야, 봉구야! 어차피 리그 터져 살 거는 거 알아. 들어와봐. 다음 분. 좀 잘하네. 너 불백 잘해? 솔직히 흐쟁이가 못하는 거지, 저거 좋음. 왜 갑자기 내가 못한다는 게 등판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아, 갑자기 내가 왜 등판이 돼? 아, 씨발, 카운터 치면 뭐해? 반격기를 못하는데. 아니, 상대 공격 카운터 치면 뭐해요? 이건 좋네. 왜 이렇게 세? 상대가 평타기만 악셀이면 좀 할만해. 그나마 좀 할만해. 음. 하... 약간 이제 난이도가 좀 높으면서 매력 있는 악셀 기타이긴 한데, 봐봐, 패링을 하면 뭐해. 상대가 그냥 계속 씨씨씨 하면 내가 패링으로 다 막은 다음에 뭐 딱 할 게 있어? 자, 일단은 어 <laughs> 야, 신학생하고 개 못하는 의유라고 말 좀 하고 싶어? 일단 솔직히 말해서 이거 연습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 연습해서 쓸 바에 그냥 게틀링 묶음 쓰는 게 더 낫지. 메리트가 없잖아. 요즘에 요즘 학생은 일단은 뭐 신학생이야 뭐가 이거 상작세잖아. 이걸 비싼 돈 주고 뽑아. 그럼 이제 그 비싼 성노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잖아. 약간 메리트, 약간 좀 남들과는 다른 악세사리 그런 게 있는데, 그럼 뭐해. 이런 연습, 아, 이런 학생 연습하게 이렇게 열심히 해봤자 이거 안 되면 그냥 뒤지는데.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도 얻는 게 없잖아. 이거 안 하면 뒤져요 그냥. 아니, 패링아트 이천 시간 해봐. 어쩌라고. <laughs> 아니, 패링아트 이천 시간 하면 어쩌라고. 이거 제트엑스 몇 대 맞으면 뒤지는데. 자, 일단 뭐 만 원에 뽑았기 때문에 저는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뭐 그렇게 돈을 많이 쓴 게 아니기 때문에 화, 화가 나진 않네요. 그냥 만 원어치 딱 성능 그냥 연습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이런 학생을 쓰기에 너무 어려워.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 상대방이 어린애가 있기? 그런 거 보면 솔직히 말해서 패링 그런 거 쓸 리도 없고요. 패링을 썼다 해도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딱히. 너무 자동 카운터가 좀 약해. 좀 더 세게 만들면 좋을 텐데. 이미 테스트에서 한번 사냥해 준 걸로 알고 있는데 더 해야 돼 이거는. 아무튼 이렇게 신학생 마칩니다.